오늘은 오월 십오일 목요일입니다. 본문은 에스더 삼 장 칠 절로 십오 절까지 제비는 사람이 뽑으나 라는 주제로 묵상하겠습니다. 유다인들을 모두 죽이기로 계획한 하만은 행운의 날을 얻기 위해 제비를 뽑아서 왕에게 자신의 계획을 전하게 됩니다. 왕의 금고에 은 일만 달란트를 바치기로 하여 늙은이와 어린이까지 모든 유다인들을 멸절하겠다는 조서를 각 지방의 언어로 써서 급하게 보내지게 됩니다. 유다인들이 모여 사는 도성 수산에까지 조서가 내려져서 모두가 바람 앞에 등불처럼 아무 힘없이 죽음만을 기다리게 된 상황에서 하만은 왕과 함께 왕후 에스더가 초청한 잔치자리에서 잔치를 즐기고 있습니다. 마치 사형 집행을 기다리는 사람과 같은 상황에 놓여있는 유다인들은 대처할 능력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계심을 하만은 알지 못했습니다. 우리들에게도 창조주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심에 우리는 힘을 얻고 소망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의 고백을 드립니다. 하만은 엄청난 뇌물을 왕에게 드림으로 왕의 마음을 사서 하만이 하고 싶은 대로 행하게 했던 것처럼 뇌물은 사람의 눈을 어둡게 한다는 것을 기억하며 권력을 남용하지 않는 이 땅의 정치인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왕의 잘못된 판단이 한 민족이 멸절되는 엄청난 비극을 맞이하게 되는 상황까지 이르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며 이 땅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지혜로 나, 나라를 다스릴 수 있도록 위정자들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묵상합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나에게 주시는 적용점은 무엇인가? 오늘의 기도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상황에 절망하지 말고 주님을 바라보며 소망 가운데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